참 예수님, 우리 가톨릭 교회에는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세례, 견진, 성체, 고해, 병자, 혼인, 그리고 성품 성사라는 일곱 가지 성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 성사를 본떠 하느님의 축복과 은총을 청하는 온갖 축복 예식과 같은 준성사를 만들었습니다. 성사와 준성사 외에 신자들이 개인적으로 하느님께 나아가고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여러 기도나 모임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를 신심행위라고 합니다. 하느님께, 예수님께 나아가는 신심행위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것들이 예수 성심에 대한 신심, 성체 신심, 성모 신심, 순교자 신심과 같은 것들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은 성체 신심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성체 신심이란 말 그대로 예수님의 몸인 성체에 대한 믿음, 성체에 대한 신심을 의미합니다. 가톨릭 교회는 성체 성사를 가톨릭 교회의 삶의 원천이요 정점이라고 말할 정도로 강조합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몸인 성체를 공경하고 그 앞에서 기도하는 성체 신심을 가질 것을 권고합니다. 성체 신심과 관련된 행위나 예식으로는 성체조배와 성체현시, 그리고 성시간 등이 있습니다. 먼저 성체조배란 성체 앞에 나와 기도하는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을 말합니다. 교회는 신자들이 감실에 모셔진 성체 앞에 나와 예수님께 흠숭과 공경, 사랑을 표현함으로써 성체의 신비를 더욱 깊이 깨닫는 성체조배를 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성체현시란 성체의 신심과 관련된 예식이나 성체의 조배를 할 때 더욱 깊은 기도와 묵상에 도움을 주기 위해 성체를 볼 수 있도록 제대 위에 모셔놓는 것을 말합니다.
성시간이란 너희는 나와 함께 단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던 말이냐 라는 성서 말씀에 근거하여 겟세마니 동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수난과 고통을 기억하고 묵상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고통을 기억하는 것이니만큼 성시간은 성체 현시와 더불어 예수님의 수난과 관련된 복음의 봉독, 수난에 대한 묵상, 그리고 기도와 성체 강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매월 첫 주 목요일 저녁에 성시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성체와 관련되어 우리가 가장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에게 당신 몸을 내어주셨다는 것이고 오늘날에도 그 사랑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예수님과 일치를 이루는 영성체에 조금 더 정성되이 참여하고 예수님과 더욱 깊은 일치를 이루기 위해 성체의 신심에 참여하도록 노력합시다.